한 상자에 110미짜리 참조기를 소금간 해갖고 말렸습니다. 기럭지는 22에서 23cm 왔다 갔다 해요. 약한 불에 구워서 잡십시오. 반건조 병어입니다. 한 상자 30미짜리를 반건조했어요. 기럭지는 생겼습니다. 제사상에 드시고 사용하시고 약한 불로 구워서 또 쪄서 드세요. 자, 요 고등어는 특대 고등어입니다. 마리당 40cm 왔다 갔다 해요. 크기 차이 약간씩 있고요. 특대 고등어예요. 작은 고등어가 아니고. 이거 소금간 해갖고 제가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저기 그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고, 또 무엇보다도 바로 불에다 구우면은 이게 타버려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그 뭐요, 물 살짝 뿌려갖고 약한 불로 구우는 거 아니면 호일에 싸갖고 구우는 게 더 맛있습니다. 머리 잘랐습니다. 머리 잘라갖고 몸뚱아리만 이러고 소금간 해갖고 말렸어요. 약한 불에서 구워서 구이나 조림으로 잡수십시오. 크기 차이 있어요. 뱅치입니다. 전라도 말로 병어를 뱅치라 해요. 기럭지가 요것이 25cm 그러지라. 25cm 지느러미까지 25cm, 그 다음에 20한 7, 8cm 왔다 갔다 하겠죠. 뱅치는 이 기럭지보다도 폭이 중요해요. 넓이가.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에도 구워갖고 드시고 반찬하시면 됩니다. 크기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. 자연산 반건조 민어입니다. 제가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워서 드시고요. 포장 안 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제가 대급박하고 꼴랑게 잘라갖고 보내드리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요것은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이러고 잘라갖고 대급박 띄워보고 살만 말렸어요. 약하게 구워서 잡수시오. 살아있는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이거 손질해갖고 살만 보내드려요. 3kg 손질해서 살 무게 재잖아요. 그러면 2kg 나옵니다. 반건조 황석어입니다. 대급박 띄워갖고 제가 소금간 해서 말렸으니까 약한 불에서 구워서 잡수시면 돼요.
갯장어입니다. 이거 포 떠갖고 살만 냉동했어요. 받으시면은 칼로 지그재그 칼집 내갖고 샤브샤브로 드십시오. 새우젓 국물입니다. 똑같은 새우젓인데 약간 숙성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 색깔이 틀려요. 예를 들어 두 통, 세 통 시키신 분들은 왜 국물 색깔이 틀리냐고 하시는데, 하얀 새우젓을 담은 국물도 있고 북새우젓 국물도 있고 그래요. 자, 요것이 잡젓입니다. 7월달에 담근 거예요. 뭐 북새비도 있고 또 뭐예요 이거? 황석어, 밴댕이, 뭐 이것저것 별거 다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거 지금 국물 담고 있고요. 무게는 4.5에서 5kg 정도 됩니다. 이거 국물 꼬순내 나니까 반찬으로 잡수시고요. 멸치액젓입니다. 생멸치 75%, 국내산 천일염 25%고요. 3년 숙성되어 갖고 맛이 좋아요. 유통기한은 항상 다릅니다. 뭐 1년 넘어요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. 젓갈쌈장입니다. 이것도 유통기한이 1년 넘어요. 근데 제가 가져올 때 유통기한이 항상 새롭게 바뀝니다. 갈치 67%고 나머지는 이것저것 양념되어 있고요. 삼겹살이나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데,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좀 넣어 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. 1kg는 그릇에 담겨져 있고 4kg는 봉지에 담겨 있고 16kg는 한 깡입니다. 하이도 소금입니다. 천일염 이력서 있고요. 봄소금이라 소금 간수가 그렇게 저기 뭐 좀 이상 좀 빠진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